이걸 우리가 그 핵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뭐 실제적으로 여기서 뭐 판다, 뭐 디코에 뭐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제보도 있긴 있었고, 그죠? 그러니까 여기 글에, 그러니까 제보가 이제 요런 커뮤니티 게시판에 뭐 이런 디코에서 뭐 이런 걸 팔더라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아예 저기 여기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셨어요, 우리 선재님이. 이거를 제가 아까 한번 이거 쭉 읽어봤거든요. 이거 봤는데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좀 의심되는 건 있었는데 사실, 그러니까 뭐 딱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 정말 정신없는데 그습 딱 들어갔는데 패링, 은신. 그러니까 이게 우연히 맞아 떨어질 수는 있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도 막 난전 속에서 나는 살려고 구르기를 한번 썼을 때 운 좋게 그습이 들어와서 은신이 되는 경우가 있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도 핵으로 의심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너무나도 막 이거를 패링한다고? 이런 상황들이 나도 몇 번 있었어. 근데 아, 우연인가? 그래서 아, 운 좋게 맞아 떨어졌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예 공론화가 됐습니다. 자, 칼서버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선재라고 합니다. 현재 TL에 존재하는 수많은 핵 의혹을 정확한 물증과 함께 제시 및 공론화하는 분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핵이 실제로 존재는 하는지, 존재한다면 어떤 종류의 핵이 있는지 핵을 직접 사서 써보고 판단하고자 하여 핵 판매 사이트로 보이는 곳에서 핵을 직접 구매하여 PVP zone이 아닌 오직 길드 아지트 내에서만 사용 및 실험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악용하고자 하는 의지는 없다, 이런 부분이겠죠. 그죠? 단순히 구글에 검색하여 뜨는 매크로핵 판매 사이트에서, 아, 구글에 그냥 검색하면 뜨는 거야? 와, 10.99달러, 11달러 정도 되네요. 4월 4일 1시 30분경 비자카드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거의 한 만 얼마면 사네요? 이후 디스코드 연동을 통한 홈페이지 로그인을 하였고 런처 프로그램을 다운받았습니다. 아, 디스코드 연동해서 로그인을 하는 거구나. 야, 이거는 근데 진짜 신고까지 본인 밑에 보면은 신고도 하셨더라고요. 맞아요. 본캐로 아예 할 정도로 신뢰성을 이제 하려고 하신 것 같아요. 홈페이지의 설명서에 따라서 런처를 실행시켰고 설정을 통해 정상적으로 매크로 런처가 다운이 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래에 서술할 내용에는 절대적으로, 이거 중요하죠. 핵 옹호 및 프로그램 홍보 목적이 아님을 미리 밝힙니다. 그죠? 제가 파악한 매크로 핵의 작동 방식은 런처를 실행시켜 컴퓨터 프로그램에 런처 프로그램을 로드시킨다. 텍스트 파일에서 매크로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저장한다. 실행 파일 exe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텍스트 안에 작성된 스크립트를 읽게 한다. 게임을 구동하여 매크로가 작동이 되는지를 확인한다. 아, 여기서 스크립트를 작성해야 되는 거야. 게임에 업데이트가 있을 시 개발자가 새로 올린 new address로 업데이트 해줘야 한다. 아하. 실시간, 그러니까 매주 갱신까지. 세상에.
우선 전공자가 아닌 저에게는 매크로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언어 능력이 없어. 와, 4시간, 6시간 동안 매크로 언어를 공부하며 게임을 껐다 켰다 시행착오를 경험했고, 이에 빠르게 포기했어. <laughs> 다른 유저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매크로들로만 실험할 수 있었습니다. 흔히 우리가 마을에서 사냥터로 떼지어 이동하는 매크로들을 보면 알 수 있는 waypoint 매크로, 몬스터를 설정 거리에 따른 몹 자동 타겟 매크로, 설정한 키를 자동으로 눌러 스킬 등을 쓰게 해주는 매크로, 몬스터가 경로 공격 시에 따른 자동 패링 방어 매크로. 와, 맞네요. HP, MP에 따라 자동으로 피와 마나를 채워주는 스킬을 쓰는 매크로. 집업 전용. HP에, 그러니까 적은, 피통이 이제 얼마 안 남은 적은 HP의 적을 자동으로 타겟해주는 매크로, 자동 타겟. 종류가 많네. 등등 많은 인게임 내에서 on off 가능한 매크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4월 4일 자동 경로 패링, HP 낮은 적 자동 타겟 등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못 찾는 걸 수도 있다. 프로그램 개발자에게 DM하여 적 플레이어 자동 경로 공격 패링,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습이나 스턴 들어올 때 패링할 수 있는 거 스크립트를 요청하고, 와, 몇 시간 뒤 답장을 받았습니다. 되는 거야? 여러 경로 공격의 경로 스킬의 코드와 명칭, 이에 따른 in-game on off 기능이 가능이 되는 스크립트를 전달받았습니다. 와, stunning blow 뭐 이런 게 다 되는 거네. Guillotine, 뭐 어쨌든 섀도우 스트라이크, 이게 그습. 이 스크립트를 제가 잠깐 공부를 하면서 알아낸 정보로는 적이 나를 1500 범위 distance 안에서 본인을 타겟 찍어놓고 그림자 습격 경로 공격을 어느 각도에서 와 360도에 실행할 시 핵 프로그램이 그것을 인지, 이후에 Q 버튼을 연타하는 매크로 스크립트로 보여집니다. 와, 이후 4월 5일 새벽 5시경 매크로.exe를 실행시키고 게임을 구동했습니다. 5시 9분 아지트 내에서 길드원분께 도움을 요청하여 매크로 핵의 정상 작동을 확인했습니다. 이게 그건가요? 봐볼까 한번?
그냥 바로 박으면 되나요?
네.
와, 바로, 와!
그냥 바로 박으면 되나요?
네.
이게 되네?
하, 구나.
한숨.
핵 쓰시는 거예요?
에이,
와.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구나.
이 한숨에 많은 게 담겨 있는 것 같네요. 이게 진짜 좀 약간 예를 들어서 좀 약간 안 됐으면 하는 바람도 좀 있었을 것 같고, 눈으로 직접 이게 되는 거를 내 걸로 보니까 이게 와, 약간 좀 여러 감정이 복합한 게 느껴지네요. 이 한숨 안에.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봐봐.
그 뭐냐,
봐봐.
패링이 들어가는 순간 팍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어.
다른 경력도 있으세요, 혹시? 그냥
근데 이거는 좀 심각하긴 하다. 아, 근데 이거를, 그게 문제지. 유저가 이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띄워야 이제 조치를 하겠죠, 그러면.
바꿀게요.
어쨌든 한번 봤고요, 영상을. 와, 진짜 나도 눈으로 이 영상을 아까는 안 봤었거든? 그러니까 HP 낮은 적 자동 타겟 매크로의 이동 속도 증가핵은 아직 제 눈으로 확인 못했지만 그것을 가능하게 스크립트를 코딩 전문가라면 쉽게 제작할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동 속도 증가핵은 제가 제 눈으로 보긴 봤어요. 이거 제가 방송할 때가 아니었어서 그거는 방송으로 못 보여드렸었는데, 방송 안 할 때 그 분쟁 지역 이벤트 할 때 얘가 어떻게 갔냐면 이렇게 가는 거 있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돌진 쓰듯이 갑자기 여기서 아무도 없거든? 탁탁탁 이렇게 하고 도망가더라고. 그래서 어이가 없었는데, 와, 수백 명이 있어요 이게? 와, 야, 이거는 좀 봅시다. 이로써 통칭, 패링핵, 타겟팅핵, 스피드핵, 자동 아군 힐 등 OP핵이 존재한다. 또한 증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글의 작성 목적은 어디 길드가 핵을 쓰네 마네, 누가 핵을 쓰네 마네의 마녀사냥이 아닌 TL에서 핵이 있는가 없는가와 어디까지 매크로 설정이 가능한가, 핵이 게임을 얼마나 망치는가를 중점으로 마무리 짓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본론을 마칩니다. 이게 본론이고, 다음으로 아이고, 제 생각과 입장, 그리고 이어질 후폭풍에 대해서 미리 작성해봅니다. 매크로 핵을 쓰는 동안 블루 스크린 현상이 정말 잦았습니다. 게임도 많이 튕겼습니다. 매크로라는 것도 이번 처음으로 사용해보았습니다. 누구나 버튼 딸깍하여 쓰는 그런 핵인 줄 알았지만 어느 정도의 지식과 텍스트 파일의 매크로 스크립트를 재구축 및 코드를 짠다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것인 줄 몰랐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마 어느 정도 형식만 있으면은 코딩을 좀 하시는 분들은 아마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양식만 맞추면 되는 것 같아서. 봅시다. 우선 제 자신을 밝히며 글을 작성하는 것, 굳이 부캐에서 핵을 실험하지 않는 것도 이 글의 신빙성을 강하게 제시하고자 함이 사실입니다만 이러니 저러니 해도 핵을 쓴 것은 사실입니다. 저에 대한 비방 및 비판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책임의 무게는 확실하게 지고 가겠습니다. 캐릭터 영구 정지에 대한 징계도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접수번호 불법 프로그램으로 사용으로 NC에 제 자신을 문의 및 신고해, 와, 본인을 신고했어요. 진짜 본인을 그냥 불살랐네. 현재 여기 길드에 소속되어 있으면 핵을 썼음으로써 길드의 명예가 훼손되거나 길드 및 연합의 다른 분들이 저를 좋게 보지 않으시다면 즉시 길드 탈퇴 및 추방을 권고받겠습니다. 와, 4월 5일 새벽 5시 핵의 유무에 대한 물증을 얻었기 때문에 저는 이후 절대 다시는 이 프로그램을 다운 및 실행시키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이고요. 개추가 이렇게 밝혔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거는 커뮤니티의 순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와, 씨. 신고하면 NC 아이온만 해도 신고하면은 1, 2주 안에 영구정지 때려요. 와, 이거 뭐. 근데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거를 정지를 때린다고? 핵은 지속적으로 계속 나오긴 함. 그러니까 계속 업데이트를 하는데, 그러니까 게임사들이 핵을 완전 100% 잡기 어렵다는 것도 저도 그러니까 들어서, 그리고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이 세상에 해커가 없겠죠? 예를 들어 보안 프로그램 필요가 없겠죠. 전체적으로도. 근데 뭐 그게 뭐 금융이라던가 뭐 그런 쪽만 국한된 게 아니라 게임 쪽도 결국은 이걸로 경제적인 이득을 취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게 나오는 거일 테고, 핵은 계속해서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 그거를 이제 게임사가 막고 정지하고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영원한 싸움인 거야, 사실 이거는. 아, 근데 이거는 좀 심각한 것 같은데요. 이거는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완전히 영상으로, 그러니까 내가 상대하는 건 근데 완전히 이제 내가 샀다, 정지를 각오하고 이렇게 해서 영상까지 보여준다, 이거는 사실 조치를 취하기는 하겠지만, 이제 지금 금요일에 이제 회의하고 있으려나요? 5시 38분이면은 이거 <laughs> 불금에 다시 불러 들어갔겠는데, TL 거기 팀분들? 이거는 사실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게 일단 1번 비정상적인 프로그램 사용 자체가 일단 문제야. 일단 문제고, 하나 더 문제 뭐냐면, 이거에 관련된 이제 그러니까 정상 유저들의 피해, 불이익, 이게 문제예요, 사실. 이거 얘기했었잖아, 전에 정지하면서. 이런 걸로 계속 확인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야. 타인에게 박탈감을 주는 이런 거기 때문이에요. 이거는 진짜 왜냐면 봐봐, 이게 그러면 여기에 연계된 게 뭐야? 지금 이게 PVP잖아요. PVP가 지금, PVP랑 PVE가 둘 다 있잖아. 그지? 둘 다 있는데 PVP로, 그러니까 현금성 재화 이득을 볼 수 있는 게임이에요. 현금성 재화, 뭐 물론 게임 내 재화도 제일 큰 게 뭐가 있죠? 공성전이 있죠. 공성전에 이거 세금 획득이 있죠. 그럼 결론적으로는 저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정상적인 유저의 플레이보다 훨씬 유리한 고지에서 공성전 싸움을 할 수가 있어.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이게 제일 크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에서는. 이게 제일 크고, 두 번째는 분쟁 이벤트, 마린드, 세 번째 분쟁 보스, 날씨 변화, 뭐 그런 것도 있겠네요. 뭐 랭킹, 뭐 이거는 약간의 뭐 어떻게 뭐 그쵸? 이것도 연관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이렇게 막 그냥 이게 일상이잖아, 그죠? 분쟁 이벤트, 분쟁 보스. 그러니까요. 이거는 상당히 좀 심각한 것 같은데요. 왜냐면 지금 뭐 PVE 이제 던전이 나왔다곤 해도 PVP 면에서 이제 제일 크긴 하잖아, 그지? 이거 진짜 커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아이템 복사만큼 완전히 경제에 완전 악영향을 끼치는 그런 접근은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쪽이 예를 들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분쟁 보스 아이템, 예를 들어 아크보스 아이템 복사가 떴다 이러면 그거를 막 복사시켜가지고 팔아가지고 경제에 완전히 뭐 무너지고 이런 류라기보다는 이거는 진짜 박탈감이랑 이게 진짜 큰 거예요. 그리고 그 Throne and Liberty가 제일 먼저 강조한 게 뭐야? 공성전이잖아. 어? <laughs> 제일 강조한 게 공성전인데, 어? 싸움을 제일 크게 하는 게 공성전인데 강조한 게 이게 딱 정당하게 딱 겨룬 게 아니라 어느 쪽은 핵을 쓰고 어느 쪽은 핵을 안 써서 출발지가 다르게 불리하게 싸움을 애초부터 시작을 하면서 했다? 이거는 큰데? 공성 때 핵 써서 말이 나왔어요? 뭐 호흡 맞추면은 메테오를 한 번에 떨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제일 큰 건 그 난전에서 예를 들어 나는 혹시 예상 패링을 하잖아. 그습을 예를 들어 누군가 여기 난전이니까 누군가 들어올 것 같다 해서 구르기 한번 써. 은신해. 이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안 들어왔을 때는 스태미너가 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예상을 하고 썼을 때 안 들어왔을 땐 그러니까 스태미나 다는데 이거는 그냥 나는 싸우고 싶은 거 싸우면 돼. 누가 그습이 들어오고 스턴이 들어오고 해도 그냥 알아서 써주는 거잖아. 엄청 유리한 거지 이건 진짜로. 이거 공론화 안 됐으면은 아, 핵 같은데? 핵을 판다던데? 디코에도 이런 게 있는데? 하면서 좀 넘어가긴 했겠죠. 야, 그치. 그냥 자동 방어 켜져 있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무적기 하나 켜져 있는 거잖아. 그습 들어올 때 자동 반격. 자동, 그니까 그치. 패링. 개인적으로 패링의 100%인 유저 홈페이지에서 4번 넘게 신고했는데 돌아오는 거 매크로 답변이야. 갑자기 와서 글 썼는데 바로 반응함. 날 못 봤는데. 그러게요. 이거는 진짜 지금 컨텐츠만 해도 이렇죠. 근데 나중에 나올 게 뭐야? 지역 이벤트를 양쪽 진영 랜덤하게 두고 하기로 함. 이거도 역시나 PVP고요. 또 뭐 있어요? 투기장. <laughs> 투기장 나올 때 고치려고 했나? 투기장 또 그러면은 핵 써서 랭킹 올라가고 이것도 또 크겠네요. 나올 컨텐츠도 이제 문제야. 인터서버 그렇고. 아, 여기 이거 있네요. 차원석. <laughs> 차원석, 기원석이 있네요. 와.
야, 하나 더 있었네 여기. 그지? 인터서버랑 이제 나중에 1대1 차원석 교환석. 앞으로 나올 것들도 이제 다 PVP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냥 다 접고 PVE 던전으로 가야 되나? 이거 진짜 큰 것 같습니다. 와. 그럼 이거를 누가 기대하면서 하겠어? 와, 투기장, 나도 이제 투기장 나오면은 내가 뭐 브론즈든 실버든 골드든 그 안에서 이제 재밌게 할 거 아니야. 야, 씨. 내가 브론즈면은 브론즈 탈출 열심히 해서 실버 가야지. 실버면 골드 가야지. 근데 갑자기 같이 나의 브론즈 동지가 갑자기 플래티넘 가 있네. 뭐야? 갑자기 왜 이래? 보니까 핵 프로그램을 써서 올라갔네? <laughs> 그러면 아, 뭐야 하면서 접을 수도 있겠죠. 그죠? 단돈 10,000원 정도야. 저는 그게 있어요. 이거를 딱 한 명 타겟으로 해가지고 한 명 타겟으로 그습 들어가서 막 하는데 이게 힐이 그 파티에서 이렇게 딱딱딱 올라오는 게 아니라 잔heal로 계속 올라오는 거 있죠. 따라라라랑 하면서. 그래서 와, 얘네 힐을 이렇게 타겟으로 해서 잔잔하게 딱 올려준다고? 와, 씨, 뭐야, 왜 이렇게 잘해 했는데 좀 의심스럽네요. 하, 그러게요. 아, 이거에 대해서는 진짜 이거 빠르게 공지를 올리거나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급하게 회의하고 계시겠죠? 이거는 사태가 좀 심각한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실 이걸로 사태가 심각해지는 것 자체도 조금 애매하긴 해. 그렇지 않아? 그 전에 이미 핵은 이거는 심각한 상황이니까 심각하게 다뤘어야 되는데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이렇게 심각하게 더 터져버리는 거지. 아이고.